어제 미국 주식 시장에서 가장 핫한 삼 대 종목을 소개해드립니다.
QuickStockBuzz.
첫 번째 종목은 Toast Inc입니다. 이 회사는 식당과 외식업계에 특화된 클라우드 기반 디지털 기술 솔루션을 제공하는 기업인데요. 최근 주가가 약 이십 퍼센트나 급등했습니다. 최근 투자자들의 관심이 집중되면서 올해 들어서만도 약 오십구 퍼센트의 상승세를 기록하며 강력한 상승 추세를 이어가고 있습니다. 앞으로도 외식 산업의 디지털 전환 수요가 확대됨에 따라 토스트의 성장세는 계속될 것으로 기대됩니다. 두 번째는 Fortinet입니다. 이곳은 세계적인 사이버 보안 솔루션 기업으로 최근 칠 퍼센트 가까운 주가 상승을 보였습니다. 특히 삼 개월간 약 삼십육 퍼센트의 주가 상승을 이루면서 시장의 관심을 받고 있죠. 보안 위협이 증가하는 가운데 기업들의 네트워크 보안 투자 확대로 포티넷의 성장 전망은 밝습니다. 세 번째는 파이오니어 글로벌입니다. 국제 간 결제 플랫폼을 제공하는 핀테크 기업으로 최근 주가가 약 이십팔 퍼센트나 급등했습니다. 글로벌 전자상거래와 디지털 결제의 확대 덕분에 앞으로도 강력한 성장 잠재력을 지니고 있습니다. 지난 삼 개월 동안 약 오십사 퍼센트의 높은 상승률을 기록 중입니다. 미국 증시는 기술과 핀테크 분야의 선도주들 덕분에 활기를 띠고 있으며 투자자들은 보안과 결제 관련 업종에 주목하고 있습니다. 하지만 시장 변동성에 대한 주의도 필요합니다. 따라서 신중한 투자 전략이 요구되는 시기라고 할 수 있습니다. 오늘 소개해드린 세 종목, 여러분 투자에 도움이 되시길 바랍니다. 다음 영상에서 또 만나요. 구독과 좋아요 잊지 마시고요.